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형제 사랑에 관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형제 사랑에 대해서 할 말이 많지만 특별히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는 더 이상 쓸 말이 없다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바울이 쓰려고 했던 형제 사랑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형제 사랑은 헬라어로 말하면 필라델피아라고 할 수가 있는데 형제 사랑 혹은 형제 간의 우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필라델피아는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행하는 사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사 절과 미가서 사 장 이 절을 인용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모든 이방인들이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며 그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믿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로 믿게 되는 것은 세상의 일반적인 가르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 즉 성령의 능력이 임재하는 특별한 가르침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은 구원하시는 성령의 진리로 인도합니다. 모든 시대를 구원하는 성령으로 가르쳐지는 진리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갑니다. 유대인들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예언에 오시기로 한 그분으로부터 진실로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는데 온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유대인들에게만이다. 왜냐하면 너희 온 자녀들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을 것이라고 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이 구절을 가지고 아버지께서 그에게 주신 모든 사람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우리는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의 모든 율법이나 교훈은 구원에 관한 말씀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주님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형제 사랑에 대한 하나님의 가르침은 세상의 일반적 가르침이 아니라 역시 특별한 가르침이다. 본성의 관점에서 친절하고 예의 바르고 붙임성 있는 박애적 사랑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형제 사랑은 세속의 신사도 젠틀맨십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모세 율법의 관점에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의무다라고 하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의무적으로 진정한 형제 사랑을 실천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형제 사랑은 새 계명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믿고 거듭남으로 성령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아가페적인 사랑을 각각 성도들의 마음 위에 기록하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계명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마음 위에 성령의 손가락으로 일일이 기록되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사악한 이교도 무리들 가운데 있는 소수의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형제 사랑을 실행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 성령의 역사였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형제 사랑은 작은 능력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강력한 능력이 됩니다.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 빌라델비아 교회는 형제 사랑으로 승리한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거룩하고 신실하며 다윗의 열쇠를 가진 교회라고 주님이 칭찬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거룩한 형제 사랑으로 빌라델비아 교회는 환난과 유혹의 때를 이기고 인내의 말씀을 끝까지 지켜서 하나님의 나라의 기둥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적으로 거룩하시지만 예수님은 영적으로 또한 인간으로서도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분이십니다. 형제사랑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영과 육이 함께 거룩하게 되어지는 하늘의 능력입니다. 거룩한 삶이 곧 형제사랑으로 나타난다 그 말입니다. 형제사랑은 예수님이 우리 인간을 사랑하신 그러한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형제사랑은 이론이나 율법으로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르침, 즉 성령의 감동과 변화케 하시는 능력으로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 안에서 형제 사랑하는 것은 성령의 감동, 감화가 없이는 불가능하다 하는 뜻입니다. 그 당시 세상의 문학과 사상을 지배했던 로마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형제들은 어떠했습니까? 미녀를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남자들끼리 연적이 되었고 권력을 쟁취하기 위한 라이벌이었습니다. 권력을 위해서는 부모도 배신합니다. 여자와 권력을 앞에 두고 세상 형제들은 치열하게 피를 부르는 싸움질을 합니다. 자기 희생이나 양보, 긍휼과 자비는 강자가 약자에게 베푸는 악어의 눈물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세상 사람들은 서로 어떤 형제 사랑을 행했습니까? 온통 세상에서 남자들은 서로의 경쟁 대상이 되었고 상대방은 짓밟고 눌러야 할 대상입니다. 힘의 문화 속에 있는 가인의 후손들입니다. 형제 사랑은 부정한 사랑입니다. 그 당시 철학자들과 사상가들 사이에는 최고의 사랑을 동성애라고 했습니다. 그러한 악마적이고 타락한 형제사랑이 시민들의 정신을 지배했던 그 시절에 왜 사도 바울은 굳이 형제사랑을 말했을까요? 잔인하고 사악한 형제살인 또는 더럽고 추한 형제사랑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수님의 초월하신 사랑을 구현하는 거룩한 형제사랑을 그리스도 공동체인 교회의 가장 강력한 능력으로 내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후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낳은 형제가 가인과 아벨이지요. 하나님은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좇아 피의 제사를 드리고 형제 사랑으로 죄와 타락으로부터 구원받아 거룩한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이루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가인은 의로운 아벨을 죽여서 형제 살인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끊임없이 대대로 형제 살인의 죄를 범해왔던 것입니다. 그 형제 살인의 죄를 끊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남자들이 서로 죽이고 죽는 그런 참극을 저질렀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내어줌으로써 형제 살해의 악습을 몸소 십자가의 지심으로 끊어버리셨던 것입니다. 정말 사람들은 형제 살해의 죄를 대대로 행해왔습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형제를 라가 바보라고 하는 자마다 형제를 살인했다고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형제를 죽이지 않았어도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형제에 대한 시기, 질투, 경쟁심 또는 형제를 제거하고 우위를 차지하려는 욕망, 악한 욕망으로 대를 이어서 역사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그리스도 공동체가 세상과 완전히 다른 새로운 영적 가치를 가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형제사랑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 형제사랑은 거룩함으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교회의 정체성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형제사랑에 대한 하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싶었지만 이미 그들은 디모데의 편지와 같이 거룩한 형제사랑을 충분히 실행하고 있었고 그 거룩한 형제사랑으로 거대한 로마 그리스 신화의 변질된 욕망과 탐욕의 죄악을 벗어버리고 사탄의 좌소의 거룩함으로 굳건하게 서 있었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구 절에서 바울은 왜 형제사랑에 대해서 다시 언급하지 않겠다고 말했을까요? 형제사랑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이미 실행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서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성령의 능력의 큰 확신으로 되어진 것으로 주를 본받은 것이며 이 세 가지 능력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이 충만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보는 형제 사랑의 꽃은 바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이기 때문입니다. 형제 사랑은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형제로 삼으신 사랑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지켜 공동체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형제사랑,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의 사랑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형제사랑은 로마 그리스 신화에서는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며 인간 사회에서는 어리석은 일이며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지 않고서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천국의 가치를 지닌 초월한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나를 핍박하고 죽이고 괴롭히는 자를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며 나를 짓밟는 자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긍휼을 베풀 수 있을까요? 형제사랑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구했던 거룩한 능력이며 자신을 돌로 쳐 죽이는 무리들을 향해서 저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라고 하늘을 향해 기도했던 스데반의 거룩한 영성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형제사랑은 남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남녀노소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모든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이 거룩한 형제사랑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의 인내를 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